GOODTV 호남전북본부 소식입니다. 전주 아가페 합창단이 지역교회 섬김을 위한 초청 찬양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25일 전주 3기교회에서 열린 찬양 공연은 기쁨의 찬양이라는 주제로 지역 성도 70여 명이 함께 찬양의 감동을 나눴습니다.
대규모 교회들은 다 성가대가 다 존재하고 있잖아요. 근데 적은 교회는 촌교회 같은 데는 그런 성가대가 없기 때문에 그런 교회를 좀 순방을 하자. 그래서 좀 그런 적은 규모의 교회, 소규모의 교회를 찾아가는 그런 찬양, 그런 걸 하고 싶어요.
강 지휘자는 최선을 다해 준비해 하나님께 최고의 작품을 올려드리는 게 저희 합창단의 사명이라며 앞으로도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찬양 사역에 앞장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편 전주 아가페 합창단은 전북 지역을 대표하는 합창단 중 하나로서 정기 연주회 외에도 지역의 어려운 미자립 교회들을 찾아다니며 찬양 나눔 사역을 실천하고 있습니다.